안녕하십니까, 천국에서입니다. 오늘은 10월 25일이고요. 시간은 오후 4시입니다. 지금 파동의 상승 추세가 상당히 강하고, 강한 이유가 날봉으로 봤을 때 이 파동에 대한 이제 C파동이 나오고 있지 않나. C파동이라면 충분히 이렇게 강하고 빠르게 시작될 수도 있다, 이렇게 생각도 되기도 합니다. 이 파동에 대한 1대1로만 보면은 이렇게 ABC 파동이 나왔다고 생각이 되었으니까 단순히 C파동이 1대1 자리까지 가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할 수 있고, C파동이기 때문에 조금 더 길게 나온다고 한다면 236이나 382까지도 볼 수 있겠다. 세 번째 파동의 시작 추세 파동이다 라고 생각이 됩니다. 대파동상의 C파동 첫 번째 파동이기 때문에 상당히 강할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올라오는 카운팅을 저는 impulse로 볼 수도 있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impulse로 이제 정확한 impulse 비율은 아니지만 이렇게 X파동도 많이 보이고 ABCD로 카운팅을 할 수도 있지만 첫 번째 파동이라고 생각되는 부분, 그리고 조정이 나왔던 파동인데요. 여기 전체를 저는 다 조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기서 파동을 체크해보면 이 부분이 다 2.057까지 나왔습니다. 이러면은 이 파동이 3번 파동의 비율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이 파동을 1번, 2번, 3번이라고 가정을 했을 때 그러면 3번 파동, 소파동 카운팅을 어떻게 할 수 있는지 체크를 해보면 첫 번째 파동을 1번 파동이라고 생각하는데 이 파동이 여기가 될 수도 있고 여기가 될 수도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224일선을 지지하는 이 ABC가 중요한 ABC였다고 생각을 했고, 4번 파동과 비교하기 위해서 여기 있는 B파동을 저는 이렇게 카운팅 할 것 같습니다. 여기 있는 파동이 마무리가 됐다. 그래서 이번 파동의 조정의 끝이 여기라고 생각을 하는 건데요. 2번 파동에서 주로 지그재그가 나오는 편인데 지그재그가 나오지 않았어요. 하지만 이제 4번 파동이 강하고 빠르게 내려왔기 때문에 2번 파동이 오히려 길고 복합 조정이 나오는 게 신뢰도가 있지 않나 이렇게까지도 생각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2번 파동 저점을 이 아래로 찍고 피보나치를 대보면 3번 파동이 역시 꼬리로 좀 오차가 있지만 3번 파동이라고 생각되는 고점 이후에 4번 이후에 거래량이 발산하면서 5번 파동까지 나왔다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하였습니다. 3번 파동이 꽤 강했기 때문에 여기 있는 파동에 618 정도의 크기로 5번 파동이 나오지 않았을까 이렇게 체크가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면은 오차가 조금 있긴 하지만 impulse counting이 가능하다라고 생각이 되고요. 그리고 이 아래에서부터 올라온 여기까지의 파동을 하나의 추세라고 생각을 하는 건데, 그러면 이 올라온 파동에 대한 조정이 일어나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현재 나오고 있는 조정은 파동이 여기서 마무리가 됐다라는 카운팅이니까 이 파동에 대한 조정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여기서 파동이 마무리가 되었다 라고 가정을 한다면 이 올라온 파동이 어디까지 눌림을 볼까? 여기 있었던 A 고점, 여기도 A 고점. 이 카운팅은 1, 2, 3, 4, 5로 했지만 우선 저는 기본적으로 소파동에서 임펄스 파동 카운팅은 신뢰를 하지 않는 편이라서 기본적으로 ABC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만 이렇게 임펄스로 체크했던 이유는 임펄스로 체크가 될 수 있을 정도로 강한 파동이다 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입니다. 이 피보나치 비율 가지고 이 파동을 체크해 해낼 수가 있다면 이 파동 카운팅도 유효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무튼 그래서 저는 여기 있는 382까지 눌림이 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요. 혹시 618 부근에서 지지가 나올 수 있는지, 차트가 여기까지 내려오면 이평선 아래로 내려오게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 구간대에 거래량이 많이 터지긴 했지만 매물이 많이 쌓이지 않아서 지지를 하고 갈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지금 상승세가 워낙 강하고 여기 있는 넥라인이 중요한데요. 여기 있는 넥라인은 좀 큰 봉으로 잠깐 보겠습니다. 4시간 봉으로 보게 되면 대형 파동의 C 고점이자 이후에 반등했던 B파동 고점입니다. C 고점과는 좀 거리가 있긴 하지만 이렇게 중요한 고점임을 확인이 됩니다. 그래서 이 구간을 지지를 한다면, 이 구간을 지지를 하고 올라간다면 파동도 C파동 중에 추세 파동이기 때문에 임펄스로 카운팅이 되는 강하고 빠른 형태의 파동이지 않을까. 지금 현재 추세가 굉장히 강했고 C파동 고점은 함부로 예상을 하면 안 된다라는 것을, 고점을 함부로 예상한다는 것은 별로 좋지 않은 거래였다는 것을 얼마 전에 다시 한번 깨닫게 되었기 때문에 위에서 또 추적을 하다 보면 이 파동이 완성된 파동이라고 카운팅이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또 내려왔던 파동이, 저는 이제 넥라인을 여기랑 여기 이렇게 그어놨는데요. 여기서 그었던 이유가 이 파동을 저는 1분봉으로 잠깐 봤습니다. 1분봉으로 봤을 때 여기 내려왔던 ABC라고 생각이 되었고요. 이 파동 끝을 여기로 볼 수도 있고 하지만 우선은 이 파동이 하락한 이후 첫 번째 반등이라서 여기 있는 고점이 중요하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1분봉으로도 그냥 캔들 하나라서 크게 카운팅은 되지 않지만 아무튼 반등 이후에 여기서 지지가 나왔다 라고 생각이 되었고, 내려온 파동도 이렇게 카운팅이 될 수 있기 때문에 파동 하나가 ABC 파동이라고 생각을 하였고요. 파동 이후에 나왔던 또 첫 번째 반등, 이 자리 운데 올라왔던 파동의 피보나치를 재보면 여기가 236 구간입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중요하다고 생각했던 넥라인이 236이랑 382에 그어져 있고, 이후에 차트가 진행되면서 382에 한 번, 그리고 382를 깨고 236까지 지지를 하는 모습이 확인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파동을 이렇게 ABC로 하락을 했다 라고 생각을 하고요. 올라왔던 전체 파동에 대한 조정의 마무리일지 618을 우선 지켜줬습니다. 지켜줬지만 일단은 아직은 기간이 올라온 파동에 비해서 짧기도 하고요. 만약에 상승 추세가 강했다면 저는 여기서 ABC가 그대로 위로 그리면서 고점을 좀 빠르게 탈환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상승 추세가 확실히 지금 많이 약해지고 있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이 이후에 내렸던 파동에 피보나치를 그어보고 여기는 236을 생명선으로 하락의 시작 파동으로 볼지 이 생명선을 기준으로 정하게 될 것 같습니다. 만약에 여기를 지지해서 계속 쭉 올라간다면 그거 해도 786이나 618 근처에서 저항이 나오는지 확인할 거고요. 전 이 여기 있는 618, 여기 있는 A 고점 618 여기를 올라탄다면 다시 한번 상승 추세가 또 이어질 수도 있다라는 생각을 하게 될 것 같고요. 그 이후에 고점을 넘기고 여기를 ABC로 지지를 한다면 좀 더 확신을 하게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선은 여기 작은 프레임으로 넥라인 설정해 놓은 거 가지고 거래를 하거나 차트를 볼 생각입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